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로마서 4장 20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여러분, 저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좀 더 큰 믿음, 좀 더 강한 믿음을 갖고 싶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원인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었고 믿음의 조상이라고 일컬음을 받습니다. 어떻게 그가 믿었기 때문에 이러한 믿음의 본이 되었을까요? 첫째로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이 85세가 되었을 때에 그의 직계 아들이 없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너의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가 되리라. 창세기 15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밖으로 끌고 나가셨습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너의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나님은 하늘의 별을 보면서 아브라함에게 수많은 별과 같이 너의 자손을 주리라고 약속을 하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창세기 15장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85세의 나이에 아들을 낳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 참 이러한 믿음이 좋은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평생 간직했습니다. 아들을 주실 때까지 그 믿음을 간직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게 믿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성경에 읽다 보면 너무나 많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믿음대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믿게 되면은 그 약속이 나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결코 일어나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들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한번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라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있는 그대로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아브라함의 믿음에 주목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에 더욱더 견고해졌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아브라함도 흔들릴 때가 있었습니다. 몇 번의 고비가 있었습니다. 아내 사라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흔든 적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16장 2절에 보면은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들으니라. 85세 때 약속을 해 주셨는데 86세 때 하갈에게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99세가 되기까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흔들리지 않고 그 약속을 부여잡고 믿었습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의 때가 참에, 하나님의 약속의 때가 참에 사라가 임신을 하게 된 것입니다. 100세가 되어서 이삭을 낳게 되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면 반드시 그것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집니다. 믿음을 흔드는 그 어느 것에도 여러분들은 약해지면 안 됩니다. 견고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진대 그 약속이 더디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인내를 가지고 견디며 그 약속을 부여잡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그의 믿음, 아브라함의 믿음이 바로 하나님께 의로 여겨졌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이 무슨 대단한 일, 하나님 눈에 합당한 어떤 선한 일을 해서 인정받은 것이 아닙니다. 또 어떤 일을 위대하게 이루어서 그 업적 때문에 하나님이 인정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이룬 업적을 보고 그 대가로 약속을 주신 것은 아닌 것입니다. 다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 믿음을 가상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로마서 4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그랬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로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로마서 5장 23, 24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믿음이 지금 이 순간에 실현되었다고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